자, 십 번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를 S를 구하세요. 자, 세 변의 길이가 나와 있고 외접원의 반지름이 나와 있죠. 외접원의 반지름이 나왔다라는 거는 우리가 사인 법칙을 쓸 수 있다라는 거고, 일단은 삼각형을 그려보면은 A, B, C고 A가 사, B는 육, C는 사가 되고, 삼각형의 넓이 구하려면 요 두 변의 길이와 여기는 끼인 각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면은 음, 뭐 세 변의 길이 알고 있으니까 코사인 법칙 써서 코사인 구한 다음에 다시 사인 값 구해도 되고, 아니면은 여기 반지름 나와 있으니까 사인 법칙 써서 사인 법칙을 써서 반지름을 구해, 아니, 네, 각을 구해볼게요. 그러면 사인 오, 여기 B로 찾아볼까요? B분의 육은 이알이니까 여기다 이를 곱해서 칠분의 십육 루트 칠이고, 그러면 사인 B라는 거는 육 곱하기 십육 루트 칠분의 칠이니까 약분해서 팔이고, 유리화하면 여기가 팔, 칠에 오십육분의 여기가 칠, 삼, 이십일 루트 칠이 되죠. 그러면은 음, 칠로 약분하면 여기가 팔이 되고요. 여기는 삼이 되죠. 그러면 넓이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사 곱하기 팔분의 삼 루트 칠이니까 이렇게 약분하고 이렇게 약분하면은 삼 루트 칠만 남아서 넓이는 삼 루트 칠이 되는 거죠.